이 말을 하면 말을 듣는 사람이 기분이 어떨까? 이걸 생각을 하면서 늘 말을 해야 합니다. 근데 사람은 그거 생각하지 않아요. 아주 입이 얼마나 모진지 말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. 말을 해도 아이고 모세요, 지금 우리 아이들이 배가 고파서 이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좀 기도를 드려서 어떻게 양식을 구할 길은 없겠습니까? 아이고, 우리는 뭐 우리 어른들이야 뭐 굶는 거 며칠 들 굶을도 관계는 없지만은 지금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런 거를 원망이라고 말하진 않잖아요. 건의사항이죠. 하나님께도 얼마든지 우리가 그렇게 말씀할 수는 있어요. 근데